안녕하세요. 미니파이어의 일 인 기업입니다. 오늘은 법인세를 홈택스로 셀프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셀프 신고를 위해서 작성해야 하는 서식들을 알아보고요. 작성된 신고서를 홈택스로 업로드해서 신고를 완료하는 방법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법인세를 셀프로 신고하려는 경우는 아무래도 일 인 법인 같이 법인을 비교적 단순하게 운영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이런 경우에는 복잡한 세무조정건이 없도록 법인을 관리하면서 별도의 유료 세무회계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일 겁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단순하게 관리된 법인의 법인세 신고를 홈택스로 셀프 신고하는 상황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법인세를 홈택스로 신고하려면 우선 홈택스에서 무료로 제공해주는 법인세 신고서 작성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신고할 서식들을 먼저 작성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작성한 신고서를 홈택스에서 불러와서 제출까지 끝내야만 법인세 신고가 끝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을 오늘 영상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는 홈택스에서 제공하는 신고서 작성용 무료 프로그램 화면은 나오지 않고요. 대신 무료 프로그램에서 작성하게 되는 각 서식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법인세 셀프신고 전 과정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법인세 셀프신고는 법인세 신고서 작성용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홈택스 자료실에서 전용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해서 설치하고요. 신고할 법인 정보를 전용 프로그램에 등록해서 사용 준비를 끝냅니다. 전용 프로그램을 열어보면 아시겠지만 법인 관련 정보를 단순 입력하는 거니까요. 해당 내용 쭉 입력하면 됩니다. 기업 규모를 중소기업으로 선택하는 것 정도 신경 쓰면 되고요. 이제 준비가 끝났으면 신고서 작성을 시작하면 됩니다. 신고서 작성 순서대로 필요한 서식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고서 작성을 위해서는 법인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등을 가장 먼저 작성합니다. 제조업 법인인 경우에는 표준원가 명세서도 작성하고요. 다음으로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기준 검토표도 작성하고요. 그 다음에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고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를 작성합니다. 법인세 신고용 프로그램을 보면 지금 순서대로 확인한 서식들이 모두 첫 화면에 순서대로 나열된 걸 볼 수 있으니까요. 보이는 순서대로 하나씩 작성해 나가면 됩니다.
여기까지 작성을 끝냈으면 다음으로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를 작성합니다. 작성 프로그램에서 이 서식 작성 화면을 보면 앞에서 작성했던 서식들을 근거로 과세표준, 산출세액 등등이 자동으로 채워져 있으니까요. 금액이 신고하려는 금액이 맞는지 확인하고요. 다음으로 세액공제를 신청할 건이 있으면 세액감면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창업 중소기업 감면 대상법인인 경우 놓치지 않게 꼭 작성해야 하고요. 다음으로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를 작성합니다. 이 서식이 신고서 작성 단계에서 작성해야 하는 마지막 서식인데요. 여러 가지 선택사항들을 잘 확인해서 선택하면 됩니다. 특히 조정 구분에서 외부가 아닌 자기조정으로 바꾸는 것하고 장부 전산화 여부 같은 것 법인 상황에 맞게 여나 부 중에서 선택합니다. 여기까지 작성을 모두 끝냈으면 이제 작성된 신고서를 홈택스로 업로드할 파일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신고서 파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에서 마감하는 과정하고 신고서 파일을 생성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 부분은 단순히 해당 프로그램 사용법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라 여기서는 자세히 다루지 않을 건데요. 관련 블로그 등을 참고하면 어렵지 않게 처리가 가능할 겁니다. 직접 해보시고요. 문제점이 있으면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상적으로 끝내면 피씨의 확장자가 공일인 파일이 생성되고요. 법인세 신고 전용 프로그램에서 할 일은 모두 끝나게 됩니다. 이제 다음 과정은 작성한 신고서를 홈택스로 불러와서 제출하는 과정이니까 홈택스에서 계속 진행됩니다. 홈택스에 법인 명의로 로그인하고요. 법인세 신고 메뉴로 이동합니다. 법인세 신고 화면에서 정기신고 탭에 있는 파일변환 신고 메뉴를 선택합니다. 전자파일 변환 메뉴로 이동했고요. 이제 신고용 프로그램에서 만들어 놨던 파일을 찾아서 불러옵니다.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해서 확장자가 공일로 된 파일을 불러오고요. 파일이 불려왔으면 업로드한 파일에 오류가 없는지 검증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있는 버튼들을 왼쪽부터 차례로 클릭하는 건데요. 우선 제일 왼쪽에 있는 형식 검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용 프로그램에서 신고 파일을 작성할 때 설정했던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하고요. 잠깐 시간이 걸리면서 불러온 파일의 형식이 맞는지 검증하는데요. 조금 있다가 옆에 있는 형식 검증 결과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가 있는지 여부가 표시됩니다. 화면처럼 오류가 발견된 경우에는 그 오류 사항을 해결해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류가 발견되면 그 오류 내용이 뭔지 메시지를 확인하고요. 다시 전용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오류가 있는 부분을 수정해야 합니다. 전용 프로그램에서 작성했던 서식들 중에서 오류가 있는 부분을 수정하고요. 수정을 끝낸 다음에는 홈택스에 업로드할 서식 파일을 다시 생성해서 홈택스에서 다시 불러와야 합니다. 이제 이런 과정을 모두 끝내서 새로운 파일을 불러왔으면 형식 검증부터 다시 시작해서 내용 검증까지 모두 진행합니다. 오류 없이 검증을 모두 통과하면 마지막에 있는 전자파일 제출을 클릭해서 법인세 신고서를 제출합니다. 접수증까지 확인하면 법인세 신고가 정상적으로 끝난 겁니다. 오늘은 법인세를 홈택스로 셀프 신고하는 과정을 정리해 봤습니다. 전용 프로그램 부분에서 해당 화면을 사용하지 못해서 아쉽기는 한데요. 전체 내용 천천히 확인해 보시면 법인세 셀프신고 흐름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내용 참고하시고 법인세 신고 잘 끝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